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포스코인터내셔널 어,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포스코인터내셔널 종목을 어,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예, 포스코인터내셔널 종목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보면은 예, 포스코그룹 계열의 종합상사 아, 업체입니다. 네, 미국, 중국, 일본, 예, 독일, 인도네시아 등의 해외 법인을 두고 예, 무역, 생산, 판매, 유통, 자원개발 분야 등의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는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우선은 예, <clears throat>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을 보면은요, 이십일조 사천칠백이십사억 원으로 나왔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보시면은, 어, 삼십삼조 구천사백팔십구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작년에 삼십칠조 구천팔백구십육억 원의 매출을 기록을 하면서 매출 꾸준하게 개선이 됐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 다만 예, 삼십육조 삼천백육십육억 원으로 나올 거로 시장 컨센이 잡혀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사천칠백사십오억 원으로, 어, 나왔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오천팔백오십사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 마찬가지로 작년에 예, 구천이십오억 원으로 나오면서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개선이 됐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올해 같은 경우 일조, 어, 천십팔억 원으로 나올 거로 시장 컨센서스가 잡혀 있습니다. 예, 일조 원대를 넘어서는 예, 수준을 좀 보여줄 거라고 일단은, 어, <clears throat> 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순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백구십오억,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삼천오백육십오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마찬가지로 작년에 예, 육천사십구억 원의 순이익을 좀 기록을 하면서 순이익 꾸준하게 개선이 됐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순이익 칠천백구억 원으로 나올 거로 시장 컨센서스가 잡혀 있습니다. 네, 일 분기 실적 나름 견조하게 나와주고 있고 이 분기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일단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종목 네, 부채 비율을 보면은요, 뭐 백팔십 퍼센트대 수준, 백칠십 퍼센트대 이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어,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네, 오백 퍼센트대 이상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국인 수급 매수 매도 반복이 됐는데 최근 들어 일단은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백삼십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반면에 개인은 네, 외국인 수급과 반대되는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백십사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관 수급 한눈에 봐도 순매수가 좀 더 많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십오만 칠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최근에는 순매수 기조가 더 유입이 되고 있다. 아, 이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관의 매도세, 아, 기관의 예, 매수세, 예, 그리고 어, 외국인, 예, 지금 일단은 매도가 좀 나와주고 있지만, 예, 반면에 다시 수급이 어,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볼 텐데요. 예, 보시면 포스코인터내셔널 이 분기 기대치 웃돌았다. 예, 목표가 그래서 예, 상향을 한다라는 예, 증권사 리포트, 하나증권 리포트에서 나왔고요. 기존에 삼만 오천 원에서 이미 삼만 오천 원 훨씬 넘었죠. 예, 오만 사천 원으로 뭐 상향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오만 원대는 그냥 넘어갈 거라고 일단은 보고 있고요. 어, 더 이상 그 이상으로 훨씬 더 월등히 많은 예, 그런 가격대를 좀 터치할 거로 일단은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 보시면은 예, 포스코인터내셔널 중장기 성장 기대, 당연한 이야, 이야기고요. 뭐 이 분기 실적, 호실적 전망이 기대된다. 이차전지 소재 및 수소 조달 역할, 뭐 이런 부분 핵심적인 역할을 좀 그룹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앞으로 시장 개화 지금 되고 있죠. 예, 거기서 이제 어, 성장기 또 지나서 성숙기로 또 접어들면은 예, 매출, 뭐 영업이익, 실적은 당연히 엄청나게 찍힐 수밖에 없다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clears throat> 우선 연봉상 보시면은 어, 이 고점을 네, 돌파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고점도 돌파. 어, 중요한 라인을 예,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예, 바닥 구간에서 차분하게 일단은 상승을 시켜서 어, 돌파를 한 상황이고요. 월봉상 보셔도 네, 다시 네, 월봉상 보셔도 이 중요 라인을 일단은 돌파를 했습니다. 예, 물론 이 종목이 변동성이 좀 많이 큽니다. 그래서 위아래 등락을 주면서 추가적인 또 매물 소화할 수 있는 구간도 있지만 예, 중요 라인을 일단은 돌파를 해놓은 상, 상황이기 때문에 뭐 다시 추가적으로 돌파짜리 지지 테스트가 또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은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예, 우상향 기조는 예, 꾸준히 이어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예, 일봉상 보시면은요, 예, 중요 라인대, 네, 중요 라인대를 예, 돌파를 해서 네, 그 어, 사월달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돌파해서 N자 패턴을 마-, 만들면서요. 예, 해당 고점 돌파하면서 예, 추세 우상향 예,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옆으로 긴 만큼 또 엄청난 상승 흐름이 또, 어, 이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고요. 어, 다만 이 움직임을 좀 가져갈 때요, 예, 변동성이 좀 상당히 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어, 조금만 더 미세 대응을 좀 해준다라고 하면은 예, 더 많은 수익은, 어, 창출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어, 종목이다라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기본적으로 우상향 기조 만들어가고 성장성 뭐 이런 부분 재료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장기 포션을 가져가고, 네, 가져가고요. 나머지 예, 비중으로 해서, 어, 대응 전략, 예, 단기 대응 전략을 조금 더 믹싱해서 추가를 한다라고 하면은요, 그냥 홀딩해서 진행을 하시는 것보다 예, 나머지 비중으로 예, 매수, 또 오를 때 일단은 차익 실현 일부 하고 저항 라인에서, 또 하락할 때 주요 지지 라인에서 매수를 하면서, 어, 복리 투자, 예, 재투자하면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예, 수익금이 어마어마하게 예, 불어날 수 있는 예, 그런, 어, 상황이고, 어, 이렇게 번 돈으로 해서 다시 예, 장기 물량 매집에 일단은 더 추가적으로, 어, 투입을 시킨다라고 하면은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끌고 가셔서 진행을 하시는 것보다 예, 월등히 수익을 많이 구가하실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전략을 취할 수 있는 종목은, 어, 몇 안 되는 종목 중에, 어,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 어, 이 종목이 포함이 돼 있다. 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네, 포스코인터내셔널, 네, 시나리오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제가 이거 혼신의 힘을 다해서, 어, 자료 작성을 준비를 다 해놨고요. 어, 이 자료 안에는요, 네, 일 차, 이 차, 삼 차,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장 상황별, 네, 상승장, 또 하락장, 예, 횡보장, 어, 시나리오를 좀 세분화해서, 어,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어, 비중을, 어, 명확하게 시나리오를 좀 작성을 해놨습니다. 또 하나 보시면은요, 예, 목표가도, 어, 시장 상황별로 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좀 기재를 해놨고요. 어, 이 자료 안에 예, 내용대로 해서, 어, 세부적으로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은요, 어, 리스크는 낮추고 예, 수익률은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전략이라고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자료, 어, 난 주식 초보인데 이걸 보고서 따라 하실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저도. 예, 그래서 그런 분, 그런 분들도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예, 너무 쉽게, 예, 간단 명료하게 직관적으로 알아보실 수 있게끔 그렇게 작성을 해놨고요. 아, 상승, 어, 시장이 좀 불안할 때, 예, 이, 이럴 때는 이런 매수 포인트를 잡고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아, 또는, 예, 아, 시장이 뭐 상승을 했을 때는 또 이런 매수 포인트를 잡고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아, 라고 일단은 명확하게 기재를 해놨고, 마찬가지로 목표가도 시장이 좋을 때는 당연히 목표가, 어, 그 위에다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예, 작성을 좀 해놨고, 시장 상황별로 해서 목표가도 유동적이게 일단은 잡아놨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고 진행을, 어, 하시면은, 예, 초보자분들도, 예, 좋은 수익을 또 만들어 갈 수 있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그냥 좋은 종목이고요. 끌고 가면은 수익 충분히 날 수 있는 종목이지만, 어, 그냥 끌고 가는 것보다, 예, 미세 저-, 어, 대응 전략을 조금 더 추가를 해주신다고 하면은, 예, 수익률, 예, 어마어마하게 증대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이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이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은, 예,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네, 위에 나와 있는, 예, 전화번호로, 예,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고 적어서, 예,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예, 순차적으로 좀 빠르게, 예, 전략 자료집, 예, 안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부분 꼭 받아보셔서, 어, 남들 조금 수익 볼 때, 예, 더 많은 수익을 좀 구가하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예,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예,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예, 정말 좋다고 하는 예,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예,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예, 조금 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어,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예, 하락을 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예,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예, 별 생각 없이 예, 몇십만 원, 예, 그 다음에 뭐 십만 원, 또 오십만 원, 뭐 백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어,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예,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어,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네, 확신이 없어서 어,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예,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예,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네, 오십만 원, 예, 혹은 예, 백만 원으로 예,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자, 그래서 어, 이 단기적으로 어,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어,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네, 어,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실시간 예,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어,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장전 예, 문자로 급등주도 예, 무료로 어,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예, 실시간 <clears throat> 예, 대응방에서 어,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어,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예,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어, 매수해서 또, 어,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예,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어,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예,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예, 이런 식으로 예, 수익을 어, 그 봤던 예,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예, 직접 예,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예, 아주 열정적으로 예, 어, 배우면서 예, 그렇게 어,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무튼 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예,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어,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소액으로, 네, 예, 소액으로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예, 어느샌가 아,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네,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예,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어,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예, 그때부터 예, 천천히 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예, 여러분들도 어, 점차 예, 투자 원칙이 예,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어, 작은 금액이 예, 불어나면서 네, 뭐 백만 원으로, 네, 백만 원으로 네, 일억, 네, 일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실시간 예, 단기방 있죠. 예, 그리고, 어, 단기 급등 종목을 예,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예, 정말로, 어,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네, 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예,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방자 빼고 예, 단기라고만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문자만 예, 받아보실 수 있게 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웬만하면은 예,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예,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예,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어, 나만의, 예, 나만의 투자, 아, 원칙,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예, 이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주식 투자 성공은요, 예, 특별한 능력, 예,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누구나 아는 평범한 예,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예, 성공을 하는 게 예, 주식시장인데요. 어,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어, 나만의 예, 원칙을 꾸준히 예, 지켜나가 얼른 예, 계좌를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어, 계좌를 보면 예, 웃음이 예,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예, 바라겠습니다.